어, 오늘은 이제 저희가 디펜스, 상대방이 그냥 일반적인 드라이브를 걸었을 때 쇼트로 디펜스하는 방법과 포핸드로 디펜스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이제 뭐 카운터 드라이브나 아니면 드라이브가 올라왔을 때 뭐 푸시나 이런 공격적인 영상은 또 필요하시다고 하면 나중에 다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. 어, 우선 이제 디펜스를 할 때는 이제 라켓트가 많이 흔들려 버리면은 불안하기 때문에, 수비 기술이기 때문에 우선 라켓트가 안 흔들리게 단단하게 잡아주시고 고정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세요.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좀 단단하게 잡고서 디펜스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상회전이 걸려서 오는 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포핸드, 기본 쇼트 이렇게 연결하는 박자로 이제 받아버리면은 공이 여기서 빨리 와버리기 때문에 밀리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. 그래서 이제 디펜스를 할 경우에는 스윙을 최대한 줄여서 받으셔야 되고, 앞에서 조금 짧은 스윙으로 되게 미니하게 지그시 약간 눌러주는 느낌으로, 짧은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. 상대방의 회전을 살짝 이렇게 눌러주는, 그러니까 잡아주는 느낌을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공을 세게 치는 게 아니고 이게 수비 기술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그 회전을 죽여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공을 내 몸 앞에서 빠른 박자로 따닥따닥 받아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, 공 어디 떨어지는지 지점을 잘 보시고 찾아간다는 느낌을 주시면 훨씬 더 쉽게 받으실 수 있으세요. 그러니까 이 디펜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공격을 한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, 그러니까 받는다고, 수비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안전하게 랠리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어, 포핸드 디펜스도 마찬가지로 라켓 단단하게 잡아주시고, 이제 공이 이렇게 넘어오는데 백핸드 같은 경우는 몸이랑 가깝기 때문에 앞에서 하시는데, 대부분 이제 포핸드 같은 경우는 좀 멀리 이렇게 오다 보니까 좀 멀리서 팔만 뻗어서 이렇게 받게 되는 경우가 있으신데, 다리가 무조건 같이 가서 몸 가까이에서 받아주는 느낌을 주셔야 되거든요. 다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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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가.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아니고, 이런 느낌이 아니고, 다리, 다리가 먼저, 다리, 다리, 쭉, 잔발로 쭉, 쭉, 를 보고 쭉, 쭉. 그러니까 디펜스 한, 디펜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라케트가 흔들리지 않게 잘 잡아주시고 공에 몸하고 멀지 않게 가까이에서 잡아주는 느낌으로 해주시고 박자를 좀 빠르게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회원님들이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을 말씀을 드려보면 우선 제일 많은 실수를 하시는 게 회전을 상대방이 드라이브를 걸면 막으려고 각부터 먼저 이렇게, 이렇게 죽여가지고 공을 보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이렇게 라켓을 미리 숙여버리면은 이제 드라이브마다 회전이 좀 덜 되고 힘있게 드라이브가 걸릴 경우도 있고 좀 약간 커트가 먹어서 드라이브가 올 경우도 있으시거든요. 그러니까 회전이 없는 사람도 있고 회전이 많은 사람도 있고 공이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라케트를 숙여버리면 되게 불안하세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라켓을 숙여서 이제 딱 준비하고 있다가 미리 라켓을 이렇게 숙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숙여서 이렇게 공이 당연히 들어갈 수는 있으세요. 근데 되게 불안해요. 저는 제가 받아보면 느낌 자체가 좀 불안한 느낌이 많거든요. 근데 여기서 회전이 조금만 없을 경우에 네트에 바로 걸리세요. 이렇게 각을 먼저 죽여버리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 각도를 너무 많이 숙이는 게 아니고 약간 내 힘으로 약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공에 따라서 뭐 물론 회전이 많으면 각도가 약간 숙여질 수 있지만 기본적인 디펜스 개념을 약간 내 힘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네, 그 기본 연습을 하시는 게 좋으세요. 딱 쥐고 그 내 힘으로 그 이런 느낌. 그 다시 그 위에서 살짝 내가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그 그러니까 이렇게 받아 넘기시려고 하지 마시고 내 힘으로 그, 그 요런 느낌. 헤드로 쭉 살짝 지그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그 이렇게 그 여기도 마찬가지세요. 여기도 라케트를 숙여, 너무 숙여가지고 이렇게 받아 넘기시는 게 아니고 좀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, 그, 그 두껍게 맞추는 느낌으로 좀 주시는 게 좋으세요. 그, 그. 물론 나중에 드라이브 하실 때는 각을 숙여서 이렇게 위에서 걸어야 되지만 지금은 기본적인 디펜스이기 때문에 면을 좀 두껍게 잡으셔서 회전을 내 힘으로 조금 눌러주는 느낌. 뭐 이때 당연히 다리는 오른발을 숙여주시는 게 좋으세요. 탑쪽 같은 경우 가까이 가셔야 되니까. 그리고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많이 보는 실수는 공을 박자를 너무 늦추셔가지고 뒤에서 이렇게 받아버리게 되니까 오히려 볼이 너무 이렇게 높게 떠가는 경우가 많으셨어요. 그러니까 커트를 준 다음에 상대방이 드라이브를 거는데 팔을 너무 백스윙을 뒤에다 하시고 공이 맞고 여기까지 왔을 때 받으시니까 더 높게 볼이 떠가서 점점 더 뒤로 이제 떨어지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. 보면은 커트를 준 다음에 이제 스윙을 너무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받아줘 대주시려고 다시 이런 식으로 다시 이렇게. 지금 이거는 그냥 바로 스매싱을 <laughs> 맞아버리는 그런 드라이브이기 때문에 뭐 물론 이 상황에 따라 내가 진짜 늦거나 했을 때는 뭐 조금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<laughs> 이렇게 받아줄 볼이 사실 아니고 앞에서 받으셔야 하거든요. 이렇게요. 주고 지키셨잖아요. 그러면은 바로 여기서 나가셔야 돼요. 기다렸다가 주고 그 그러니까 이거를 뒤가 아닌 조금 몸 앞에다 대고 두, 몸 앞에서 두 앞에서 네, 너무 이렇게 끌어당기실 필요가 없으세요. 그러니까 좀 백스윙을 크게 하시는 기술이 아니고, 왜냐면 볼이 여기서 빨리 와버리기 때문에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백스윙을 되게 작게 엄청 미미한 스윙으로 살짝 앞에서 잡아주시는 게 좋으세요. 그리고 또 많이 보는 실수가 이제 드라이브가 어떻게 보면은 공이 천천히 올수록 어쩌면 더 회전이 많을 수가 있는데 공이 천천히 온다고 그거를 이제 손목을 써가면서 팍 이렇게 얇게 딱 때려버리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커트를 딱 주면 이제 그냥 기본적인 드라이브가 왔을 때 이렇게, 이렇게 손목을 너무 많이 사용을 하시는 분들, 이렇게 지금도 보면 제가 이렇게 팍 돌아가니까 되게 불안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이런 볼을 치더라도 이 팔 쪽으로 친다는 느낌이 있으셔야 되거든요. 이 잡아놓고 톡 여기 요 힘으로 회전을 약간 죽여주시면서 손목을 많이 사용해가지고 좀 강하게 때리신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좀 회전을 잡아주면서 내 힘으로 쳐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커트를 하시다가 상대가 만약에 공격을 하게 되면 그 모션을 취하기 때문에 분명히 그 볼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으시기 때문에 내가 커트를 주고 상대 공격하는 모습을 봤다고 하면은 먼저 디펜스 준비를 우선 하시는 게 좀 맞으실 것 같아요. 이제 많이 실수하시는 게 지금 이렇게 커트를 하다가 이렇게 같이 공격을 하시려고 하다가 제가 이제 상대 서비스를 주고 커트를 줬는데 상대가 돌아서는 모습을 봤는데 같이 돌아서 있다가 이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같이 때려버린다거나 이렇게 하시다가 좀 실수가 많으시더라고요. 네. 커트 주고 돌아서는 걸 봤는데 이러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여기 있다가 딱 다시 이게 당연히 이 커트를 길게 준다는 거는 상대방이 공격을 한다는 생각을 조금은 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아요. 왜냐면 초보 때야 뭐 커트 랠리가 좀 많아질 수도 있겠지만 실력이 올라갈수록 이제 긴 볼 같은 경우는 먼저들 공격을 하시려고 하니까 주면서도 이렇게 받는 생각하고 좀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상대방 몸을 보시면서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이 커트를 주고 공격 준비를 하면 받을 준비 빨리 나오셔서 받을 준비를 하셔야 돼요. 자, 커트 주고 이게 봤으면 받을 준비를 우선은 하셔야 돼요. 또 커트 주고 또 디펜스. 이렇게. 이게 돌아서는 모션을 봤기 때문에 받을 준비를 우선 하는 게 맞으실 것 같고요. 그러니까 계속 커트를 그냥, 그냥, 그냥 계속 하시는 게 아니고 상대방의 라켓이랑 자세를 보시면서 하셔야 돼요. 보면서, 보면서, 이런 식으로. 모션이 보이잖아요, 우선. 오. 그러니까 자꾸 들여다보셔야지 언제 공격을 하는지 상대방이 뭘 하는지를 보고 준비를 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내 것만 신경을 쓰신다고 하기보다는 상대방하고 같이 탁구를 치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이 뭐 하는지 라켓을 들여다보시고 동작을 보신 다음에 준비하셔야 돼요. 디펜스 연습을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우선 탁구장에 가시면은 그냥 무작정 게임을 하시기보다 좀 연습을 하시면 좋으시거든요. 그러니까 파트너랑 같이 이제 너가 드라이브를 뭐 십 분을 걸어봐라 이렇게 해서 받는 연습이 충분히 가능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뭐 백, 백사이드에서 돌아서서 드라이브를 걸어달라고 하면 상대방은 드라이브 연습이 되는 거고 나는 디펜스 연습을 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뭐 나보다 초보자라고 해도 이게 디펜스는 자꾸 받아보셔야지 감각이 오는 거기 때문에 연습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우선 제일 좋으세요. 그러니까 여기서 뭐 약속을 해놓고 하나씩 줄게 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한쪽으로만 줄 테니까 드라이브 걸어달라고 말씀을 하시던지 하셔서 우선 이제 한 자리에서 먼저 이게 반복적으로 받는 연습을 좀 해보세요. 아, 연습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게임을 하실 때도 어, 커트 커트 하다가 항상 먼저 돌아서서 때리다가 이게 점수를 많이들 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럴 때 정말 필요한 게 디펜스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디펜스가 자신 있으면 무조건 공격 안 하셔도 되잖아요. 잘 주다가 공격하는 거 준비하셔가지고 이제 받으면서도 게임을 충분히 풀어나가실 수가 있으시거든요. 저희 구독자님들이 되게 초보 회원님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근데 이번에도 저희가 이제 딱 보면 시합을 나가셨을 때 보면 이 커트 랠리를 하시다가 스트로크 이게 이게 딱 때리시다가 들어가면 점수를 따시는데 잘 안 들어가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희가 막 이제 벤치 보면서 그 게임 이겨야 되니까 막 공격하지 마세요 이런 얘기들도 많이 했었는데, 커트를 하면서 이게 무조건 공격 당연히 좋은데 지금은 우선 디펜스 연습을 하셔야 되니까 상대방이 공격을 할 때까지 커트를 한번 해보세요. 이걸 못 참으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. 커트 하시는 거를 너무 급하셔가지고 막 혼자 다 하셔야 되는 스타일이 많으신데 커트를 주시면서 좀 여유를 가져보세요. 이렇게 주다가 상대방이 공격하는 걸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게 디펜스가 어쩌면 조금 더 쉬워질 수가 있으신데, 이제 딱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내가 공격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가득 차서 이 공격 준비를 하면서 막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이제 상대방이 공격을 하시면 이게 준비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리를 잡으시고 내가 디펜스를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느낌을 주셔야 되는데, 공격을 해야지 때리면 안 돼 저 사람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, 디펜스가. 그러니까 게임을 하실 때 커트 랠리도 많이 해보시는 게 좋고요. 상대가 먼저 돌아서서 선제 공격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한번 막아본 다음에 어, 게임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뭐 커트, 그러니까 실전 게임을 하시더라도 한 번은 내가 돌아서지 않고 디펜스를 먼저 연습을 하, 디펜스를 먼저 시작해서 게임을 해봐야겠다라든지 그런 시스템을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빼롱이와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었죠?
요롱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기본적인 디펜스를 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어, 그 이제 저희가 오늘 찍은 영상은 디펜스 같은 경우가 실제로 이제 수비 기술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냥 기본적으로 받는 방법에 대한 방법만 설명을 했는데, 뭐, 뭐 맞드라이브라든지 카운터 드라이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만약에 궁금하시다고 하시면은 저희가 또 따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거든요. 이제 탁구장에서 공 칠 때는 많이 더우실 것 같은데, 어, 이제 집에 가실 때는 그래도 외투를 더 단지 챙겨 입고 이제 집에 돌아가셔서 감기가 안 걸리실 것 같아요.
네, 땀난 다음에 또 많이 갑자기 또 찬바람 들어오면은 감기 잘 걸리시니까, 어, 그리고 또 이제, 어, 추운 날 이제 스트레칭 안 하시면은 부상이 잘 일어나니까 이제 운동하시기 전에 가볍게라도 조금 이제 준비 운동 하시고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
구독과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!